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야기 들려주는 풍류야화입니다. 오늘은 조선 중기 한양 저잣거리에서 실제로 있었다고 전해지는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진수는 한때 과거 시험에 번번이 낙방하며 끼니조차 잊기 어려운 가난한 선비였습니다. 아버지께서 돌아가신 후 홀어머니를 모시며 살았는데 집에는 쌀독이 비어있는 날이 더 많았고 겨울이면 찬바람이 숭숭 들어오는 움막에서 떨며 지냈지요. 그러던 어느 날 진수는 마지막 남은 책 한 권을 팔아 쌀을 사러 저잣거리로 나갔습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한 거지 처녀를 만났는데 그 아이가 진수를 보더니 갑자기 말했습니다.
선비님, 3일 후 인생이 바뀔 것입니다. 하지만 그 기회를 잡으려면 반드시 어머님께 효도하는 마음을 잃지 마세요.
처음엔 그저 미친 아이의 헛소리라 여겼습니다. 하지만 정확히 3일 후 진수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은 일이 일어났고 결국 진수는 정삼품 참판의 자리에까지 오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가장 비천한 자의 말 속에 숨겨진 하늘의 뜻을 알아보는 지혜와 어떤 상황에서도 효심을 잃지 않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우리 조상들이 왜 거지도 3일 대접하면 복이 온다 고 했는지, 그리고 진정한 기회는 어떻게 찾아오는지 그 비밀을 알게 되실 겁니다. 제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의 작은 울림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그날의 이야기를 자세히 들려드리겠습니다. 예로부터 전해 내려오는 기이한 일이 하나 있습니다. 가장 비천한 자의 입에서 나온 한마디가 한 사람의 운명을 완전히 바꾸어 놓은 이야기이지요. 조선 중종 때의 일입니다. 한양 남산 아래 허름한 초가집에 박진수라는 선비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의 나이 28. 과거에 몇 번이나 도전했지만 번번이 낙방하여 이제는 책을 볼 기름값조차 마련하기 어려운 처지였지요. 진수의 아버지는 그가 10살 때 돌아가셨습니다. 작은 서당을 운영하시던 아버지였지만 청렴하게 사셨던 탓에 남긴 재산이라곤 책 몇 권과 낡은 벼루 하나뿐이었습니다. 홀로 남은 어머니는 삭바느질로 근근히 생계를 이어가며 아들의 공부를 뒷바라지했지요.
어머니, 제가 이번에도 떨어졌습니다.
진수가 과거에서 돌아올 때마다 어머니께 드리는 말은 늘 같았습니다. 하지만 어머니는 한 번도 아들을 나무라지 않으셨습니다.
괜찮다, 아가. 내 아버지도 30이 넘어서야 급제하셨단다. 조급해하지 말거라.
어머니의 위로가 오히려 가슴을 더 아프게 했습니다. 날이 갈수록 깊어지는 어머니 이마의 주름과 점점 굽어가는 등을 볼 때마다 진수는 자신이 한없이 못난 자식 같았습니다. 그의 겨울은 유난히 추웠습니다. 집안의 장작은 이미 떨어진 지 오래였고 쌀독 바닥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진수는 고민 끝에 아버지가 남기신 책 중 가장 아끼던 논어집주를 품에 안고 저작거리로 향했습니다.
이 책만은 팔지 않으려 했는데.
발걸음이 무거웠지만 어쩔 수 없었습니다. 어머니께서 며칠째 제대로 잡수시지 못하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한양의 저작거리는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사람들로 북적였습니다. 진수는 책방을 찾아 이리저리 헤매다가 문득 저작거리 한구석에 웅크리고 앉아있는 한 소녀를 발견했습니다. 15살쯤 되어 보이는 그 소녀는 남루한 차림의 때가 잔뜩 낀 얼굴을 하고 있었지만 유독 눈빛만은 맑고 깊었습니다. 사람들은 그녀를 미친 순이라고 불렀습니다. 가끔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알 수 없는 말을 중얼거리곤 했기 때문이지요. 진수가 그녀 앞을 지나가려는 순간 소녀가 갑자기 고개를 들어 그를 똑바로 바라보았습니다.
선비님.
그 목소리는 의외로 또렷했습니다. 진수는 걸음을 멈추고 소녀를 돌아보았습니다.
선비님은 3일 후에 인생이 바뀔 것입니다.
진수는 당황했습니다. 저작거리에 미친 거지가 하는 말에 귀를 기울일 필요는 없었지만 왠지 그냥 지나칠 수가 없었습니다.
무슨 소리를 하는 거냐?
소녀는 진수의 품에 안긴 책을 가리키며 말했습니다.
그 책을 팔지 마세요. 그리고 어머님께 효도하는 마음을 잃지 마세요. 3일 후 해가 질 무렵 남산 기슭에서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
너는 대체 누구이기에 그런 말을.
하지만 소녀는 더 이상 대답하지 않고 다시 고개를 숙인 채 웅크리고 앉아버렸습니다. 마치 방금 전의 일이 없었던 것처럼 말이지요. 진수는 한참을 망설이다가 발길을 돌렸습니다. 이상하게도 그 소녀의 말이 계속 귓가에 맴돌았습니다. 결국 그는 책을 팔지 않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어머니, 오늘은 책이 팔리지 않았습니다.
거짓말이었지만 어쩔 수 없었습니다. 대신 진수는 이웃집에서 품삯 일거리를 얻어 그날 저녁 끼니를 마련했습니다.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진수는 남의 집 장작을 패주거나 물을 길어다 주는 일로 근근히 끼니를 이어갔습니다. 가난한 선비가 할 수 있는 일은 많지 않았지만 그래도 어머니를 굶기지 않으려 필사적이었습니다. 그리고 정확히 3일째 되는 날이었습니다. 진수는 여느 때처럼 품삯 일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던 중이었습니다. 해가 서산으로 기울고 있었고 남산 기슭을 지나가던 그때였습니다.
으악, 살려주세요.
갑작스러운 비명소리에 진수는 놀라 소리가 난 쪽으로 달려갔습니다. 산길 옆 수풀 속에서 한 노인이 쓰러져 있었고 그 옆에는 부러진 지팡이와 흩어진 보따리가 널려 있었습니다.
어르신, 괜찮으십니까?
진수가 급히 노인을 부축하자 노인은 고통스러운 표정으로 다리를 움켜쥐었습니다.
다리를 다쳤네. 혼자서는 일어설 수가 없구나.
노인의 발목이 심하게 부어올라 있었습니다.
진수는 망설임 없이 노인을 업었습니다.
제가 모시겠습니다. 댁이 어디십니까?
북촌 쪽일세.
북촌은 진수의 집과는 정반대 방향이었습니다. 게다가 노인을 업고 가기에는 꽤 먼 거리였지요. 하지만 진수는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천천히 가시죠. 제가 꼭 모셔다 드리겠습니다.
노인은 생각보다 가벼웠습니다. 아니, 어쩌면 며칠간 고된 품삯일로 진수의 몸이 단련되었는지도 모릅니다. 진수는 묵묵히 노인을 업고 북촌으로 향했습니다. 가는 동안 노인은 간간이 신음소리를 냈지만 진수에게 고마움을 표하는 것도 잊지 않았습니다.
젊은이 정말 고맙네. 요즘 같은 세상에 이런 젊은이가 있다니.
별 말씀을요. 당연히 해야 할 일입니다.
한참을 걸어 도착한 곳은 북촌의 큰 기와집이었습니다. 대문 앞에서 노인을 기다리던 하인들이 황급히 뛰어나왔습니다.
대감마님, 어디 다치신 곳은 없으십니까?
대감이라는 호칭의 진수는 깜짝 놀랐습니다. 자신이 업고 온 노인이 조정의 고관대작이었던 것입니다. 노인은 하인들에게 부축을 받으며 진수를 돌아보았습니다.
젊은이 이름이 무엇인가?
박진수라고 합니다.
박진수, 좋은 이름이구나.
내일 이 시간에 다시 와주게. 은혜를 갚고 싶네.
진수는 손사래를 쳤습니다.
아닙니다. 저는 그저 당연한 일을 했을 뿐입니다.
하지만 노인은 고집스럽게 고개를 저었습니다.
반드시 와야 하네. 이것은 나의 부탁일세.
집으로 돌아온 진수는 오늘 있었던 일을 어머니께 말씀드렸습니다. 어머니는 아들의 행동을 대견해 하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잘했다, 아가. 어려운 사람을 돕는 것이 바로 선비의 도리란다.
그날 밤 진수는 거지 소녀의 말을 떠올렸습니다. 정말로 3일째 되는 날 해질 무렵 남산 기슭에서 무언가가 일어났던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자신의 인생을 바꿀 일인지는 아직 알 수 없었습니다. 다음 날 진수는 약속대로 북촌의 기와집을 찾았습니다. 대문 앞에서 기다리던 하인이 그를 안으로 안내했습니다. 사랑채에는 어제의 노인이 다리에 붕대를 감은 채 앉아 있었습니다. 가까이서 보니 노인의 얼굴에는 위험이 서려 있었지만 눈빛은 따뜻했습니다.
어서 오게, 박진수.
안녕하십니까, 어르신.
노인은 진수를 자세히 살펴보더니 물었습니다.
자네 혹시 박학문의 아들인가?
진수는 깜짝 놀랐습니다. 돌아가신 아버지의 이름을 노인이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네, 맞습니다. 어떻게 저희 아버지를.
노인의 얼굴에 그리운 빛이 스쳤습니다.
박학문, 참으로 곧은 선비였지. 함께 과거를 보았던 벗이었네. 자네 아버지는 늘 청렴하고 올곧았지. 비록 일찍 세상을 떠났지만.
노인은 잠시 말을 멈추고 진수를 다시 바라보았습니다.
그래, 자네도 과거를 준비하고 있겠구나.
네, 하지만 번번이 낙방하고 있습니다.
진수는 부끄러운 듯 고개를 숙였습니다. 노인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과거 공부를 하려면 책도 필요하고 기름값도 필요할 텐데.
형편이 어떤가? 그저 어머니와 함께 근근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노인은 한숨을 쉬었습니다.
박학문의 아들이 이런 곤경에 처해 있다니 내가 좀 더 일찍 알았더라면.
그러더니 노인은 하인을 불러 무언가를 가져오게 했습니다. 잠시 후 하인이 들고 온 것은 책 몇 권과 함께 꽤 묵직해 보이는 주머니였습니다.
이것을 받게. 책은 내가 젊은 시절 과거 공부할 때 썼던 것들이네. 그리고 이 돈으로 당분간 생활을 하면서 공부에 전념하게.
진수는 당황했습니다.
어르신, 이렇게 큰 은혜를 어찌 받을 수 있겠습니까? 저는 그저 당연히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노인은 웃음을 머금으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자네 아버지의 아들답구나. 그렇게 겸손하고 올곧은 마음이야말로 내가 자네를 돕고 싶은 이유일세. 게다가 내가 자네 아버지께 진 빚이 있네.
아버지께 빚이라니요?
그렇네. 옛날 과거를 준비할 때 나는 가난한 처지였지. 박학문 자네 아버지는 자신의 먹을 것을 나누고 책을 빌려주고 어려운 글귀를 함께 공부해 주었네. 그 덕분에 내가 과거에 급제할 수 있었지. 하지만 그 은혜를 갚기도 전에 자네 아버지는 세상을 떠나셨고
노인의 눈가에 그리움이 어렸습니다.
이제 와서 알게 되었으니 그 은혜를 자네에게라도 갚고 싶네. 거절하지 말고 받아주게.
진수는 깊이 감사하며 노인의 도움을 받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노인의 정체가 궁금했습니다.
실례가 되지 않는다면 어르신께서는 어떤 분이신지.
노인은 미소 지으며 답했습니다.
내 이름은 이명세. 현재 이조 참판을 맡고 있네.
이조 참판, 조정에서 관리들의 인사를 담당하는 고위 관직이었습니다. 진수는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대감마님을 모르고 함부로 대했으니 송구합니다.
아니네. 오히려 자네가 나를 알아보았더라면 어제의 순수한 도움은 없었을지도 모르지.
자네는 지위고 권세고 상관없이 어려운 일을 도왔네. 그것이 바로 진정한 선비의 도리라네. 집으로 돌아온 진수는 어머니께 모든 일을 말씀드렸습니다. 어머니는 아들의 이야기를 듣고 눈시울을 붉히셨습니다.
내 아버지가 하늘에서 보고 있을 테지. 자신의 친구가 아들을 돕게 되었으니 얼마나 기뻐하실까.
그날부터 진수의 생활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이 대감이 보내준 돈으로 쌀과 땔감을 충분히 마련할 수 있었고 어머니의 건강도 차츰 나아지기 시작했습니다. 무엇보다 진수는 밤늦게까지 책을 읽을 기름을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대감이 준 책들은 과거 시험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책마다 중요한 부분에는 이 대감의 작은 메모가 붙어 있었고 어려운 구절에는 친절한 해설이 달려 있었지요. 마치 스승이 곁에서 가르쳐 주는 것 같았습니다. 한 달 후 이 대감은 진수를 다시 불렀습니다.
과거 시험이 2달 앞으로 다가왔네.
내가 좋은 스승을 한 분 소개해 주고 싶네. 그렇게 진수는 이 대감의 소개로 당대 최고의 학자 중 한 명인 홍 선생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홍 선생은 과거 시험에 자주 출제되는 문제들을 정확히 짚어주었고 답안 작성법도 상세히 가르쳐 주었습니다.
글은 너무 화려하지도 너무 단조롭지도 않아야 하네. 자신의 진심을 담되 선비로서의 품격을 잃지 말아야 하지.
홍 선생의 가르침 아래 진수의 실력은 날로 발전했습니다. 밤낮으로 공부했지만 진수는 어머니를 돌보는 일도 게을리하지 않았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어머니의 식사를 챙기고 빨래와 청소도 도왔습니다. 어느 날 저녁 어머니가 진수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아가, 요즘 너무 무리하는 것 같구나. 몸을 생각해서 좀 쉬어라.
괜찮습니다, 어머니. 저는 아직 젊으니까요. 그보다 어머니 약은 잘 드시고 계시지요?
그래, 덕분에 많이 나아졌단다. 하지만 내가 더 걱정되는 건
어머니는 잠시 망설이다가 말씀을 이으셨습니다.
그 거지 소녀 말이다. 정말 신기한 일이구나. 어떻게 그런 일을 정확히 알았을까?
진수도 그 소녀에 대해 자주 생각했습니다. 그 말이 아니었다면 아마 그 책을 팔았을 것이고 어쩌면 이 대감을 만날 기회도 없었을지 모릅니다.
나중에 과거에 급제하면 꼭 그 소녀를 찾아가 은혜를 갚겠습니다.
과거 시험날이 다가왔습니다. 진수는 마지막까지 공부에 몰두했고 시험 전날 밤에는 아버지가 남기신 논어집주를 다시 펼쳐보았습니다. 표지를 넘기자 아버지의 필체로 쓰인 글귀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하기시습지 불영려로 배우고 때때로 익히면 또한 기쁘지 아니한가.
진수는 아버지의 글씨를 보며 결심했습니다.
아버지, 이번에는 꼭 합격하겠습니다.
드디어 과거 시험날이 밝았습니다. 진수는 새벽부터 일어나 세수를 하고 깨끗한 옷으로 갈아입었습니다. 어머니께서는 문 앞에서 아들에게 복주머니를 건네셨습니다.
이것은 네 아버지가 과거 볼 때 가지고 갔던 것이란다. 이번에는 꼭 좋은 결과가 있을 거야.
시험장인 성균관은 수많은 선비들로 북적였습니다. 모두가 긴장된 표정으로 자신의 이름이 불리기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진수의 가슴도 두근거렸지만 그는 침착하게 시험에 임했습니다. 시험 문제는 충효겸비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나라에 충성하는 마음과 부모에 효도하는 마음을 어떻게 함께 지켜나갈 것인가를 논하라는 내용이었지요. 진수는 잠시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리고 문득 지난 몇 달간의 경험이 떠올랐습니다. 어머니를 향한 자신의 효심, 이 대감과의 만남, 그리고 거지 소녀의 예언까지 모든 것이 하나로 연결되는 듯 했습니다. 붓을 들어 종이 위에 정성껏 글을 써내려갔습니다. 글은 마치 물 흐르듯 자연스럽게 이어졌고 진수는 자신의 진심을 담아 답안을 완성했습니다. 시험 결과는 한 달 후에 발표되었습니다. 진수는 어머니와 함께 발표 장소인 성균관 앞들로 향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 붙은 합격자 명단을 보려고 밀치고 있었습니다. 진수는 어머니를 모시고 조심스럽게 사람들 사이를 헤쳐나갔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명단 앞에 섰을 때 그의 눈에 익숙한 이름이 들어왔습니다. 합격자 박진수. 그 순간 진수의 귀에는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어머니는 아들의 이름을 보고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아가, 네가 해냈구나. 네 아버지가 얼마나 자랑스러워하실까.
진수도 눈시울이 뜨거워졌습니다. 그 모든 고난의 시간이 이 순간을 위한 준비였던 것 같았습니다. 합격 소식은 빠르게 퍼졌고 이대감도 그 소식을 듣고 진수를 불렀습니다.
축하하네, 박진수. 자네 아버지도 하늘에서 기뻐하실 것이야.
모두 대감님의 은혜 덕분입니다.
이대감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 자네의 노력과 재능 덕분일세. 나는 그저 기회를 제공했을 뿐이야.
그리고 이대감은 진수에게 중요한 제안을 했습니다.
이번에 내가 있는 이조의 새 주서가 필요하네. 자네가 그 자리를 맡아주었으면 하는데.
주서는 비록 낮은 관직이었지만 이조에서 일하게 된다면 많은 것을 배울 수 있는 좋은 기회였습니다. 진수는 감사히 제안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렇게 진수는 관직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서류를 정리하고 기록하는 단순한 일부터 시작했지만 그는 모든 일에 정성을 다했습니다. 밤늦게까지 남아 문서를 검토하고 모르는 것이 있으면 적극적으로 물어보며 빠르게 업무를 익혀나갔습니다. 이대감은 진수의 성실함과 총명함에 감탄했습니다.
자네는 일처리가 정확하고 신속하군. 게다가 글솜씨도 뛰어나네.
진수가 이조에서 일한 지 1년이 되었을 때 그는 승진하여 좌랑이 되었습니다. 좌랑은 각 부서에서 실무를 담당하는 중견관리로 진수의 나이에 이 자리까지 오른 것은 이례적인 일이었습니다. 한편 진수는 어머니를 위해 북촌의 작은 기와집을 마련했습니다. 더 이상 추위에 떨지 않고 배고픔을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생활이 시작된 것입니다. 하지만 그의 마음 한구석에는 항상 그 거지 소녀에 대한 생각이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관직에 오른 후에도 틈틈이 저잣거리를 찾아가 소녀를 찾아보았지만 그녀의 모습은 어디에서도 찾을 수 없었습니다.
도대체 그 아이는 누구였을까?
3년이 흘렀습니다. 진수는 이제 30 중반의 나이에 이조정랑이라는 높은 자리에 올랐습니다. 그의 성실함과 청렴함은 조정에서도 널리 알려졌고 백성들을 위한 그의 정책 제안들은 임금의 귀에까지 들어갔습니다. 어느 날 진수는 임금께 특별히 불려가게 되었습니다.
박진수, 그대는 어려서부터 효심이 지극하고 관직에 있으면서도 청렴하다는 소문이 들리는구나.
이번에 경기도 관찰사가 필요한데 그대가 맡아주었으면 하노라. 관찰사는 한 지방을 총괄하는 높은 자리였습니다. 진수는 감격하여 임금께 절을 올렸습니다.
폐하의 믿음에 보답하여 백성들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경기도 관찰사가 된 진수는 부임 첫날부터 바쁘게 움직였습니다. 그는 직접 지방의 구석구석을 돌아다니며 백성들의 어려움을 듣고 불합리한 세금 제도를 개선했습니다. 또한 가난한 농민들을 위한 구휼 정책을 마련하고 지방 관리들의 비리를 엄격히 단속했습니다. 진수의 정책은 큰 효과를 거두었고 경기도 백성들의 생활은 점차 나아졌습니다. 그의 명성은 전국으로 퍼져나갔고 임금은 그를 더욱 신임하게 되었습니다. 어느 봄날 진수는 한 지방 마을을 순시하던 중이었습니다. 그곳은 몇 년 전 홍수로 큰 피해를 입었던 마을이었는데 진수의 지원 정책 덕분에 이제는 농사가 잘 되어 풍요로워진 곳이었습니다. 마을 어귀에 도착했을 때 진수는 길가에 피어있는 예쁜 들꽃 한 송이를 발견했습니다. 문득 그 거지 소녀가 생각났습니다. 소녀를 만난 지 벌써 5년이 넘는 시간이 흘렀지만 그 맑은 눈빛은 아직도 선명히 기억에 남아 있었습니다. 마을을 둘러보던 진수는 한 초가집 앞에서 발걸음을 멈췄습니다. 그 집 마당에서 한 젊은 여인이 빨래를 하고 있었는데 왠지 모르게 그 뒷모습이 낯이 익었습니다. 여인이 고개를 돌렸을 때 진수는 숨을 들이켰습니다. 그 맑고 깊은 눈빛. 분명 5년 전 저잣거리에서 만났던 그 소녀였습니다.
혹시 당신은?
여인도 진수를 알아보았는지 놀란 표정을 지었습니다. 하지만 곧 차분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관찰사님을 이곳에서 뵙게 되다니 영광입니다.
당신이 맞지요? 5년 전 한양 저잣거리에서 저에게 예언을 해주셨던.
여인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예, 그때 선비님께 말씀드렸지요.
3일 후에 인생이 바뀔 것이라고 진수는 감격했습니다. 드디어 그토록 찾던 은인을 만난 것입니다.
당신의 말씀대로 정말 제 인생이 바뀌었습니다. 덕분에 책을 팔지 않았고 이 대감을 만나게 되었지요. 지금의 제가 있는 것은 모두 당신 덕분입니다.
여인은 부끄러운 듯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저 제가 본 것을 말씀드렸을 뿐입니다.
당신은 어떻게 그런 일을 알 수 있었던 겁니까? 그리고 지금은 왜 이곳에?
여인은 진수를 집 안으로 초대했습니다. 초라한 집이었지만 깨끗하게 정돈되어 있었습니다.
제 이름은 순이라고 합니다. 어릴 때부터 가끔 사람들의 운명을 볼 수 있었지요. 그저 눈앞에 그림처럼 보이는 것인데 사람들은 저를 미친 아이라고 손가락질했습니다.
순이는 차분하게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그날 선비님을 보았을 때 선비님 주위에 밝은 빛이 감싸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 빛 속에서 선비님이 높은 자리에 앉아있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 길을 가기 위해서는 책을 팔지 않고 어머님께 효도하는 마음을 잃지 않아야 한다는 것도 함께 보였지요.
그래서 저에게 그런 말을 해주셨군요.
순이는 미소 지었습니다.
네, 그리고 선비님께서 관직에 오르시고 이 지방의 관찰사가 되실 것도 보았습니다. 그때 저는 이미 이곳으로 오게 될 것을 알고 있었지요.
하지만 왜 한양을 떠나 이곳으로 오셨습니까?
순이의 눈에 슬픔이 스쳤습니다.
한양에서는 제가 미친 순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저를 두려워했고 때로는 돌을 던지기도 했지요. 그러던 중 이곳에 사는 노부부가 저를 딸처럼 거두어 주셨습니다. 그분들은 이제 돌아가셨지만 저에게 이 집을 남겨주셨지요.
진수는 순이의 손을 잡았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당신이 없었다면 저는 지금 어떻게 되었을지 모릅니다.
순이는 부드럽게 손을 빼며 말했습니다.
모든 것은 선비님의 노력 덕분입니다. 저는 그저 길을 알려드렸을 뿐이에요.
진수는 순이에게 도움을 주고 싶었습니다.
한양으로 돌아가시지 않겠습니까? 제가 좋은 집을 마련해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순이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저는 이곳이 좋습니다. 여기 사람들은 저를 있는 그대로 받아주니까요. 게다가 이곳에서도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있습니다.
어떤 일인가요?
아픈 사람들이 찾아오면 약초를 써서 도와주고 때로는 사람들의 운명을 보아 좋은 길을 가도록 조언해줍니다. 비록 작은 일이지만 저는 이 일이 행복합니다.
진수는 순이의 맑은 눈빛에서 진심을 읽을 수 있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특별한 능력을 다른 사람들을 돕는 데 사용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적어도 제가 무언가 도움을 드리고 싶습니다. 무엇이든 원하시는 것이 있다면 말씀해 주십시오.
순이는 잠시 생각하더니 말했습니다.
이 마을에 학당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아이들이 글을 배울 수 있는 곳이요. 많은 아이들이 가난 때문에 글을 배우지 못하고 있어요.
진수는 즉시 약속했습니다.
좋습니다. 곧바로 학당을 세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진수는 약속을 지켰습니다. 한 달 후 마을에는 새로운 학당이 세워졌고 가난한 아이들도 무료로 글을 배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순이는 종종 학당을 찾아가 아이들에게 이야기를 들려주었고 그곳은 마을의 희망이 되었습니다.
진수는 경기도 관찰사로 3년을 보낸 후 서울로 돌아와 이조판서가 되었습니다. 그는 관리 등용에 있어 출신 성분보다 능력과 인품을 중시하는 정책을 펼쳤고 많은 유능한 인재들이 조정에 들어올 수 있게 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50세가 되던 해 진수는 영의정이라는 최고의 자리에 올랐습니다. 거지 소녀의 예언대로 그는 조선의 재상이 된 것입니다. 영의정이 된 후에도 진수는 순이가 사는 마을을 자주 찾았습니다. 학당은 점점 커져 서당이 되었고 이제는 다른 마을에서도 아이들이 찾아올 정도로 명성이 높아졌습니다. 순이는 여전히 그곳에서 사람들을 돕고 있었고 이제는 신기한 순이 할머니로 불리며 마을 사람들의 존경을 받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진수는 순이에게 물었습니다.
당신은 저에게 큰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데 제가 그 은혜를 어떻게 갚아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순이는 평온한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은혜라뇨, 그저 인연일 뿐입니다. 선비님께서 좋은 정치를 펼쳐 백성들이 평안하게 사는 것이 저에게는 가장 큰 기쁨입니다.
하지만 제가 이렇게 높은 자리에 오른 것은 모두 당신 덕분입니다.
순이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닙니다. 그것은 선비님의 노력과 진심, 그리고 어머님께 대한 효심 덕분입니다. 제가 본 것은 그저 가능성일 뿐.
그 길을 걸어간 것은 선비님 자신입니다.
진수는 순이의 말에 깊이 감동했습니다. 그리고 문득 어머니께서 하시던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신의 운명을 만들어가는 장인이란다. 비록 운명의 실마리가 주어진다 해도 그것을 어떻게 엮어나갈지는 자신의 몫이지.
진수는 이제 그 말씀의 의미를 온전히 이해했습니다. 순이의 예언은 그에게 방향을 제시했을 뿐 실제로 그 길을 걸어온 것은 자신의 노력과 선택이었던 것입니다. 진수가 영의정으로 10년을 보내고 은퇴할 무렵 순이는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녀의 장례식에는 마을 사람들뿐만 아니라 멀리서 온 많은 이들이 참석했습니다. 그들은 모두 순이에게 도움을 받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진수는 순이를 위해 특별한 비석을 세웠습니다. 비석에는 이렇게 새겨져 있었습니다. 여기 잠든 이는 타인의 운명을 보는 눈을 가졌으나 자신의 행복을 위해서가 아닌 남을 위해 그 능력을 사용한 이로다. 가장 낮은 곳에서 가장 높은 빛을 발한 참된 스승이었노라. 진수는 은퇴 후 순이가 살던 마을로 내려가 여생을 보냈습니다. 그는 서당에서 아이들을 가르치며 평온한 나날을 보냈고 때로는 사람들에게 자신과 순이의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입에서 입으로 전해져 결국 하나의 전설이 되었습니다.
그것은 가장 낮은 자의 말 속에도 깊은 지혜가 있을 수 있으며 진정한 성공은 자신의 노력과 타인을 향한 선한 마음에서 비롯된다는 교훈을 담고 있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오늘날까지도 전해 내려오며 우리에게 중요한 가르침을 줍니다. 운명은 스스로 개척하는 것이며 누구든 자신의 위치에서 선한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다는 것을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박진수의 이야기는 이 오래된 지혜가 얼마나 깊은 진리를 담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때로는 가장 예상치 못한 곳에서 가장 낮은 자의 입을 통해 인생을 바꿀 큰 지혜가 전해질 수 있다는 것도 알려줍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주변의 작은 목소리에 귀 기울여 보세요. 어쩌면 가장 예상치 못한 곳에서 인생을 바꿀 조언이 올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어떤 상황에서도 부모님께 효도하는 마음을 잃지 마세요. 박진수처럼 그 효심이 여러분의 인생을 이끄는 나침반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운명은 여러분 스스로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비록 지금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더라도 포기하지 마시고 자신의 길을 꿋꿋이 걸어가시길 바랍니다. 풍류야화는 항상 여러분의 지혜로운 선택을 응원합니다. 이 이야기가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많은 옛 이야기를 발굴하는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조선시대의 감동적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평안한 밤 되세요.